음, 재밌겠다.
녹, 녹화 시작합니다. 아, 알엠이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레알 마드리드 진짜 오랜만, 오랜만에 만나지 않나요?
희한하게 매칭이 안 됐었어, 알엠이.
음. 오케이, 화이팅.
자, 안정환만 잡읍시다.
화이팅.
어, 상대 어디까지 나오나 봅시다.
네.
Good.
아야.
길어, 길어, 길어.
잠만. 오케이, good.
그,
오, 플레이어야?
요.
플랜은 이럴 때 쓰라고. 어.
어, 잡는 거, 와, 겁나 잡아.
까비.
어,
어? 형, 저 한번 주세요.
너무
아니다, 형, 형,
안 줘요.
멀어.
형 차요.
너무 멀어. 세컨 볼?
아, 형, 그거, 음, 너클볼 찰 거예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왜요?
아니야, 아니야.
훈수충이다, 훈수충.
아, 그냥 물어본 거예요.
<laughs> 야, 그럴듯했다.
근데 방금 물어본 거죠, 그냥. 나갔다.
와, 이거 잡아?
킹 가요.
뛰지 마요, 뛰지 마요.
킹 가, 킹 가.
채, 와, 씨, 미쳤다.
이걸 잡아? 와, 이걸 잡았어. 이야.
나이스.
천천히 가도 돼요. 오케이, good.
그렇지, 잘 봤.
다시, good. Good job. 괜찮아요?
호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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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몸으로 겁나 밀어.
오케이. Good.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저거 좋네.
호이.
까비. 실바 good.
까비. 야, 패스 좋다, 실바.
아이, 뭐야.
제가 할게요.
오케이.
보라색 제 뒤에 거.
정환이 형 hi?
<laughs> 야,
<laughs>
누워있는데 가서 걸려.
오,
나이스.
Nice. 어허, good.
오케이, good job. 오케이, good. Nice 지연.
파란색.
아, 오케이. 희찬이 형. 오. 형 빠졌어요.
오,
파울 파울 파울.
형 저 줘요. 제가 올릴게요. 오케이. 타야.
오케이 오케이.
타야, 너가 와서 준석형한테 흘려줘. 준석형 가운데로 가요. 타가 흘려줄게.
아니면 뒤로 뒤로.
아, 아, 아 거기까지 안 못 흘리지.
너무, 너무, 거기까지 떨궈진다고?
타야, 네가 해.
떨군 가려고 한 것 같은데? 어, 엎혔다.
어? 뭐 업고 업고 놀자야? 뺏었어 일단. Nice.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돌았다.
굿.
깨비.
어? 아, 저 아웃된 상태에서 키퍼손 맞았구나. <clears throat> 수비 좋아요. <coughs> Nice. 아, 좋아요.
오.
어, 파울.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어, 저 키 큰 오빠.
Nice. 두사형 오케이.
뭐야?
어이구야.
<laughs> 이건 뭐야? 오, 이거
어, 살렸어.
뭐 나왔어?
살렸어. <laughs> 이걸 살렸어.
형. Good.
나이스.
거둘게요.
에, 오케이. 쌤백 줘도 돼요? Good. 나무 형. 보라. Hey. Good.
고고.
실바야. Good.
나이스, 잘 봤다.
야!
나이스.
이야, 이- 이걸 실바가 다 했다 이거. 실바가 다 했어.
아니, 이거 실바한테 각이 있어서 저희가 패스 줬잖아요. 인정?
아, 오케이. 하늘 일 퍼센트.
제가 일 퍼센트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한 이 퍼센트만 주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일 점 오 퍼센트.
아, 이 퍼센트 쇼부 봅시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뭘, 뭘 초당에 일 점 오 퍼센트야.
아, 근데 미쳤다. 준석형 진짜 잘 탔다. 까비요?
나도 놀람.
근데 이거 근데 잘 됐, 잘 맞았어, 이게. 좋아요.
안돼 안돼 안돼. Nice.
나이. 아, 실바가 수비도 하고. 오케이. 어? <coughs>
어야.
Nice. 사람. 두스타형. Nice. 실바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야. Nice, 나무형. 파랑. 뒤에 희찬도 있고. 오케이. 까비.
까비.
두스타형이다. Nice. Good.
Nice nice.
형 뒤로. 오케이. 다시. 오케이, good job.
타. 뭐야? 잘렸네.
<laughs> 오케이. 까비.
까비.
괜찮, 괜찮. Nice.
Nice.
Nice 실버. 아, good job. Good.
빨간색 바로 논스톱.
Good. Nice, 우리 거.
까비.
뒤로 와도 돼요?
하늘, 하늘색, 하늘색.
에?
아, 뭐야, 절로 가네.
<laughs>
<laughs> 쏘리.
괜찮, 괜찮, 괜찮. 나무 형한테 줄게요. 이거 좀 공격수 좀 한 다음에. 오케이.
파란색.
까비.
앞에 줄 걸 그랬네, 그냥.
괜찮, 괜찮. 그냥 벌, 이거 제가 갈게요.
아이고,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Good job.
어 nice.
나이스.
어, 라인 잡으시고. 오케이. Good.
Nice.
충분해요. 안정환 잡아주세요. 안정환. 오케이. 캠벨이다. Nice. Good. <coughs> 실바야.
캠벨.
지린다, 패스.
야,
오늘은 캠벨이랑 실바가 잘한다.
오늘 엠오엠 실바.
저 제가 잡으면요, 두 스타인데요.
네. <laughs>
빨간색이랑 파, 파란색은 저기 뭐야, 들어갈 준비해 주시면 돼요. 라인 깨고.
어, 그러면 안 될 건데.
어떻게든 드려요. 어떻게든 드려요.
일단 해봐요. 두스타형의 장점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해보고 제
아, 그거 안 하고 누가 저걸로 가요?
일단 한번 해보세요.
타다닥으로 가요? 타다닥.
네, 타다닥으로 가는 걸 더 선호하긴 한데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면? 그러니까 두스타형의 장점이 뭔지는 알아요. 일단 일단 한번 각이 나오면 해보는 것 괜찮아요. 일단 한번 해보고.
아, 얘네가 공을 잡으면 네 명이 압박이 들어와요.
음 마- 맞아. 그건 맞.
뭐야, 나, 아, 나 윙으로, 윙으로 플레이하고 있어.
수비가 다 많이 하는 윙어.
오, 날 줘요, 날 줘. 오, 깜짝이야.
아, 수비 줘요 그냥.
예, 방금 전에 거쳐갈 필요 없어. 내가 있는데.
어, 음, 어,
아니, 거쳐갈 필요가 없대.
네, 걱정할 필요.
나를 거쳐가야지.
아, 맞아.
<laughs> 어,
거쳐갈 필요가 없다길래 이 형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지?
<laughs> 말이 방금 나왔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좀만 천천히 가도 돼요. 오케이, 희찬님 까비. 괜찮아.
다시 와, 다시 와.
이야, 빠르다.
Nice.
나이스.
굿.
Good.
나이스.
오케이. 뒤로.
백 한 번. 네.
너무 많아요. 아, 너무 아이고. 희찬님, 그렇게 한 번에 가는 패스는 하지 말아주세요.
어, 뭐야?
왜냐면 우리 숫자가 부족해요, 그러면.
아, 심판님!
어이구야. 너무하네.
<laughs>
아니, 너무하네, 저기, 태클. 근데.
이 사람 나 때렸는데?
Good. 다시 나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선임요. 어이구, 그럴 뻔했네.
<laughs> 어우, 얄미워.
어.
에이.
좌테스.
에, 그, 그 가랑이 사이 거, 벌어지는 것도 봤다.
왜 글로린 그거 하지?
저 이미 예상했어요, 남은.
흘린 게 아니라 빠른 패스를 하려고 알비를 눌러놓은 상태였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준성님 뛰세요. 아이고, 쏘리.
까비.
자, 두스타 형. 우리 뛰지 맙시다, 그냥.
아니야.
음, 뛰지 마요. 그러니까 원래 처음부터 안 뛰었어, 우리.
아, 저거 말을 하기 전에 뛰었으면 줬는데 말을 하고 나서 뛰어가지고.
나이스 캠벨.
거의 nice.
좋다. 톡. 아, 까비.
가비. 아, 나 파울 개세게 당했는데, 아. 쭉 뛰어, 타야. 어, 저거 내가 갈게. 어, 갈 필요도 없구만. 다시 뒤로. Good. 다, 아니야, 수미 줘도 돼, 그냥. 까비.
나이스.
나이스 캠벨.
아, 피지컬은 어쩔 수 없다. 지린다.
Nice.
괜찮. 까비.
야, 메디슨이 어? 그 메디슨? 아닌데?
실바야.
아이고.
까비. 괜찮, 이거, 나이스.
빼볼 수 있어요, 뒤로?
까비.
걸렸어. 어,
나이스. 까비.
아이고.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수비. 형, 떨, 오케이, good. Nice. Good job. Good.
어우, 잘 돌았다. 반대 크게, 나이스. 하늘?
에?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렇게 뛰어.
까비.
미안해요. 돌고 바로 줄라 했는데.
괜찮, 괜찮.
아, 이거 못 달린다.
상대 공격 많아요, 지금. 나이스.
오!
어.
오, 위험하다.
우리 거.
생각도 못했.
나이스.
Good. 까비. Nice. 아이, Sorry요. 어우. 야씨, 팔 자꾸 끄네, 이씨. 잡았다. 까비. Nice요. 숨이 줘. 어, 괜찮아.
주고 생각해, 주고.
어, 충분히.
어이.
오케이.
Nice.
어이.
빨강. Good.
빨간색.
아, 까비.
앞에 있어요.
괜찮, 실바.
Nice.
오케이. Good job.
나 다시 리턴. 다시 일로 일로 일로. 떼볼 수 있나? 이야.
Good.
아, 이걸 끝내네.
네, 두 분이나 가셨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그 영상 좀 볼까요, 우리? 아, 영상이 아니라 좀 그것 좀 할까? <coughs> 네, 킹님 수고하셨어요.
선생님 심장.
어차피 녹화도 해야 되니까 영상.
끝인겨?
잠만, 잠만.
아쉬운데?
잠만, 잠만. Tactical board.
일곱 명?
누구 나오셨지? 어? 라스칼님? 아, 라스칼님이 아니시구나. 두스타형. 아, 잠시만요. 잠깐만요. 지금 다들 이거 라이브 라스칼님 이거 아까 보셨나요?
어떤 거요?
지금, 지금 라이브 킨 거요.
잠시만요.
근데 형들 아까 초반에 게임 할 때 보면은 우리가 미드필드에서 거의 안 뛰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뛰기 시작하거든요. 원래 뛰면 안 돼, 이 전술은. 근데 왜 템포가 빨라진지 모르겠네. 자꾸 사이, 사이드에서 뛰어서 그런가? 자꾸 볼 잡고 막 뛰어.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보셨죠, 라스칼님?
아, 아까 봤어요.
아까 봤어요?
네.
이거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돼서. 근데 확실히 풀백들을 공격적으로 올리니까 우리 팀 윙어한테 공간이 많이 나긴 하죠. 기술반. 어떻게 생각해요?
저요? 저요?
아니 아니 다들 다들.
저 못 들었는데 한 번만 다시 해주시면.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풀백들을 이렇게 위로 포진 시켜놨잖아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상대 풀백이 우리 팀 풀백을 의지하느라, 그러니까 좀 견제하느라 좀 벌려지지 않았나요? 영상을 보면은 아, 잠만. 차라리 트위치 방송을 켜야겠다. 지금 이거 끌게요. 트위치 방송 빨리 킬게요 지금. 형들 트위치 방송 좀 들어와 주시겠어요? 그거 아까 그 영상 몇 개 좀 볼게요. 제, 제가 풀백을 왜 올리는지 이유 설명하고 라스칼님이 어떻게 그 침투해 주셨으면 좋겠는지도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용병.
뭐라고요? 여보세요?
네.
네, 나무 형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두 명 일단 섭외는 해놨는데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방송 좀 봐시, 봐주시겠어요, 다들?
알 건지 모르겠네.
지금 세 분 보고 계시고, 예. 나무 형 지금 들어오셨나요, 혹시?
네.
오케이. 준석형 들어오셨어요? 오케이. 준석형? 준석씨?
들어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꺼주세요. 오케이. 영상 틀어볼게요. <coughs> 그 호식님 꿀 장면이 뭐였지?